서울튼튼정형외과 전문의 서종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척추 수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언제 척추 수술을 해야 할지, 척추 수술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한번 네 가지 주제에 관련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도 예전 방송에 많이 다뤘고요. 환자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네 가지 기준에 맞춰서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언제 척추 수술을 해야 할지, 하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기준이 네 가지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첫 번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요, 영상진단입니다. 영상진단이라고 하면 뭐 엑스레이, 초음파 등 다양한 뭐 씨티 등 다양한 장비가 있는데, 어, 척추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엠알아이 소견입니다. 엠알아이 소견상 신경의 눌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혹시라도 감염이나 염증이 심하게 번져 있는지, 신경이 눌린 부위, 유착된 부위, 압박을 받는 부위가 어느 정도 심한지를 보려면 엠알아이 검사가 꼭 필요한데, 그 소견이 합당한가에 따라서 이제 수술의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씨티나 엑스레이 검사상 어, 좀 안 좋다, 그래서 수술을 결정하게 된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엠알아이 검사상의 소견이 환자분의 수술적 기준에 충족된다면 그거를 믿고 저희가 신뢰해서 이제 수술적 치료가 진행할 수 있지, 어, 그 외에 다른 검사는 이제 보조적인 수단일 뿐이고, 특히 척추에서는 환자분의 엠알아이 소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두 번째 기준은 환자분의 통증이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의 통증을 느끼는지를 보고 판단합니다. 예를 들어 환자분이 잠을 주무실 수 있는지, 식사가 가능한지, 회사에 출근이 가능한지, 어, 그 정도의 소견이 환자분께 어느 정도의 이제 병의 증상의 악화가 통증으로 말미암아, 예, 환자분의 부담을 주는지를 보고 저희가 수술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너무 통증이 극심해서 잠을 자기가 힘드시다, 잠을 계속 설치게 되거나 잠을 깨게 된다. 그럴 경우에는 아, 이 정도면 정말 일상생활이 쉽지 않고 힘드시겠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환자분이 할 수 있는 일상적인 활동 중에 뭐 식사라든지 배변 활동이 통증 때문에 불가하다, 어, 이런 경우도 참 심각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또 세 번째는 환자분께서 회사에 출근이 가능한지, 일상적인 업무 복귀가 가능한지 보고 판단하는 건데, 만약 통증이 너무 극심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업무를, 어, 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정말 극심한 통증, 그 다음에 일상생활이 불, 불가할 정도의 통증이라고 저희가 판단을 해서 이런 경우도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되는 기준에, 어, 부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환자분께서 일상생활이라는 용어의 뜻을 약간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 환자분의 통증이, 어, 산에 오를 때, 등산할 때 통증이 심해서 등산이 정말 힘들다. 이게 일상생활의 범주에 포함이 될까요? 이런 경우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이라 함은 환자분께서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프고 집에서 쉬실 때도 아프고 그럴 때 아픈 건데, 등산하실 때만 심한 통증으로 말미암아 수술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는 조금 저희로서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네, 두 번째로는 환자분께서 골프를 치기, 치고 싶은데 통증 때문에 골프가 잘 안 된다. 어, 골프 칠 때마다 이 척추 허리 통증으로 환자분께서 느끼시는 불편감이 커서 아, 이런 경우도 수술을 고려해야 되냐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도 수술까지 고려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제가 판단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환자분께서 뭐 걷기 운동을 좋아하시는데 뭐 백 미터, 이백 미터가 아니라 삼 킬로미터 정도 걸었는데 통증이 심해서 그 이상 걷기가 힘들어진다. 아, 이런 경우도 일상생활에 보긴 어렵고 차라리 걷는 양을 줄여보신 다음에 그 느끼신 통증의 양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고, 점점 더 악화된다라면 그럴 때는 좀 더 수술의 기준에 부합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입니다. 환자분께서 척추와 관련된 통증으로, 통증에 대해서 이제 보존적 치료를 하셨는지에 대한 경험 유무입니다. 예를 들어 척추에 관련된 보존적 치료, 뭐 흔히 말하는 물리치료, 약물치료, 주사치료 등 그런 것도 판단할 수 있겠고, 뭐 흔히 할 수 있는 이제 시술도 그 안에 포함이 될 겁니다. 그런 비수술적인 치료를 했음에도 환자분이 느끼는 통증 조절이 잘 되지 않거나, 어, 결과적으로는 다시 재발됐을 때는 아, 이런 경우도 이제 수술적 치료가 조금 필요하다라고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입니다. 제 생각에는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환자분께서 생각하는 이제 환자분 본인의 의지입니다. 어, 환자분 스스로 이제 수술만 잘 됐다고 이제 치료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스스로의 재활 의지, 그 다음에 어떻게든 이제 노력을 해서 이제 증상을 이겨나고자 하는 의지가 가장 중요한데, 환자분께서 거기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수술을 준비하게 되거나 억지로 남의 강요에 의해서 아니면은 상담받은 의사의 강요에 의해서 수술을 하게 된다면 그 결과는 썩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수술에 대해서 충분히 납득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어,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용기나 의지가 갖추어졌다라고 판단이 될 때, 그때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영상 진단에서 엠알아이 소견상 환자분이 엠알아이 소견이 정말 수술에 부합될 정도로 심각하냐, 여러 원장님들, 다른 의사들의 소견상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심각하냐라는 걸 보고 판단해서 네, 수술적 치료의 기준을 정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통증 양상이 정말 심각해서 일상생활에 정말 힘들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느냐, 그게 두 번째로 들 수 있고요. 세 번째로는 환자분께서 본인의 척추 통증에 대해서 충분히 보존적 치료를 해봤고 거기에 따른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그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 않거나 이제 실패했을 때, 그럴 때 수술의 기준을 파-, 찾을 수 있고, 마지막 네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드렸던 환자분의 의지입니다. 수술에 필요한 환자분의 의지, 어, 그걸 이겨내려고 극복할 수 있는 환자분의 의지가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럴 때는 수술적 치료가 환자분께 좀 더 만족스러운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합당하게 갖춰졌을 때 수술적 치료를 저희가 할 수 있다라고 진행할 수 있는데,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생각하는 기준, 어, 환자분의 뭐 통증과 무관하게 이제 마비가 왔을 때, 예를 들어 뭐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뭐 파열이 됐다거나 협착증이 심하셔서 뭐 걷기가 잘 안 되거나 다리에 힘이 떨어진다거나 대소변 장애가 와서 뭔가 괄약근의 힘이 떨어지거나 그런 뭐 능동적인 역할이 안 될 때, 그럴 때는 응급적으로 이제 수술이 꼭 당장이라도 급하다고 저희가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통증이 뭐 심하지 않은데 마비가 진행되어 있다, 그런 경우는 저희 의사 입장에서는 어, 긴급하게 수술이 필요하다고 보는 기준이 될 수 있고요. 환자분께서 통증이 심하지 않은데 발목이 잘 안 들어지거나 어, 남의 살 같은 느낌, 감각이 둔화된 증상이 심해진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빨리 전문가의 의견을 구해서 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단계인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팁을 하나 드릴 텐데요. 환자분께서 고질적으로 겪고 있는 척추에 관련된 통증에 대해서 항상 고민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스스로 이제 뭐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본인의 증상을 잘 알아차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가까운 병원에 있는 전문가의 의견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대화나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의 진단을 정확히 받고 어떤 정도의 상태인지를 정확히 판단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환자분께서 혼자 스스로 판단하기보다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서 어떤지에 대한 이제 진단을 통해 가장 적절한 치료를 찾고 해답을 보이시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은 여러분을 망가뜨리는 것도 아니고 환자분의 삶을 피폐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뭐 성급한 판단도 불필요한 공포도 가지실 필요 없이 적절한 치료가 되면 환자분의 척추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술과 비수술의 경계, 항상 애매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거는 전문가의 도움을 찾아서 환자분께서 최선의 선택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